결혼만은 포기하라는 말의 의미. 챕터 육. 결혼과 동성결혼. 많은 인기를 끌었던 미국 시트콤 모던 패밀리에서 카메론, 미첼 그리고 릴리 가족을 기억하시나요? 이 드라마에는 다양한 형태의 커플과 가족이 등장합니다. 지난 이천십오 년 미국 연방대법원이 동성혼을 합법으로 판결하며 이는 한국 사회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최초의 네덜란드, 벨기에, 미국을 포함한 약 이십육 개국에서 현재 동성결혼이 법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동성결혼 합법화가 시대적 방향이자 요청이라 할 수 있을까요? 동성결혼 사안은 각국의 문화, 종교, 역사 및 사회제도 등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동성결혼 합법화가 세계적인 추세라거나 필연적인 과정이라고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. 역지사지, 즉 공감하는 태도와 함께 적극적인 사회적 논의가 필요합니다. 사회 구성원들 간의 책임 있는 소통으로 로드맵을 만들어가야 합니다. 이 로드맵과 소통이 바탕이 된다면 동성애를 치료가 필요한 질병 혹은 악한 것으로 단정짓는 불합리한 관행이 줄 것입니다. 또한 성소수자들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. 동성결혼을 점차 제도적으로 보장함으로써 우리 공동체가 한 단계 성숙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데이비드 머피 주한 아일랜드 대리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사람들은 나아가 인종, 성별, 성정체성에 상관없이 인권을 보장받아야 한다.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, 우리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성소수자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지지와 연대라고 생각한다.